저기요, 잠시만요. 여기 좀 봐주시겠어요? 3,000원으로 여러분은 무엇을 할 수 있나요? 우리가 주로 사 먹는 음료, 커피, 빵, 간단한 간식거리. 이 3,000원이 우리 고성군민을 위해 쓰여질 수 있다는 사실. 공룡나라 나눔페이로 고성군의 이웃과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 나눔을 실천해보세요. 여기 이곳에 당신의 신용카드나 후불교통카드를 대면 내가 바로 고성군의 든든한 후원가가 될 수 있어요. 어때요? 정말 쉽죠? 저와 같이 사랑 나눔을 해보시겠어요? 아참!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기부금은 우리 고성군의 이웃을 위해 쓰여지고 홈페이지를 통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투명하게 공개된답니다. 누구나 쉽게 동참할 수 있는 공룡나라 나눔페이로 지역사랑, 이웃사랑에 함께해주세요.
Let's go nature.
태고의 신비함을 고스란히 자연으로 간직한 곳.
Let's go culture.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소가야의 도읍지.
Let's go enjoy.
함께라서 즐거운 경상남도 고성. 함께 떠나볼까요?
Let's go Goseong.
당항포 관광지는 임진왜란 시 전국에서 유일하게 두 차례 출전하여 왜군을 전멸시킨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호국 성역지로 공룡 발자국 화석을 테마로 접목시켜 공룡 세계 엑스포 주 행사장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남 고성 공룡 세계 엑스포는 1억 년 전 한반도에 공룡이 번성하던 시기의 모습을 알차고 짜임새 있는 소재를 바탕으로 꾸며 체험형 교육 엑스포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행사입니다. 2006년 제1회 엑스포를 시작으로 3년 주기로 개최되는 공룡 엑스포는 매회 다양한 주제로 어린이들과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형 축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각종 수상 레저와 오토캠핑장, 그리고 야외 풀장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상족암 국립공원은 대한민국 남해안 한려수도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고 해면의 넓은 암반과 기암절벽이 계곡을 형성한 자연경관이 아름다움의 극치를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공원 내 공룡 화석지는 다양한 퇴적구조, 공룡의 생활상, 해륙 분포, 새의 진화 과정을 알 수 있는 귀중한 화석산지로 6km에 걸쳐 중생대 백악기에 살았던 공룡 발자국이 남아있습니다. 고성 공룡박물관은 상족암 국립공원 내 고성의 대표적인 공룡인 이구아나돈의 몸체를 형상화하여 건립된 대한민국 최초의 공룡박물관으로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다양한 공룡 화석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청정해역의 대명사격인 자란만은 한려수도의 크고 작은 섬들이 군상봉처럼 떠올라 있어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곳으로 선정될 정도로 아름다운 절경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수령 30에서 50년생의 편백이 울창한 산림을 이루고 있는 갈모봉 산림욕장은 건강에 유익한 피톤치드 향이 편백림에서 대량으로 뿜어져 나와 이용객들로부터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도심형 생활공원 남산공원은 바다가 보이는 산책길로 유명한 명소입니다. 드라마 구르미 그린 달빛의 촬영 장소이기도 한 장산숲은 조선 태조 때 정절공 호은 허기 선생이 마을의 풍수지리상 결함을 보충하기 위하여 조성한 곳으로 오늘날 이곳을 찾는 이들에게 고마운 그늘이 되어주고 산책길이 되어 힐링의 명소로 유명합니다. 산의 형상이 연꽃을 닮았다 하여 이름 붙여진 연화산은 10여 개의 산봉우리의 울창한 숲과 계곡 등 자연경관이 수려해서 등산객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신라 문무왕 10년 의상조사가 창건한 옥천사는 보물 제495호로 지정된 고성 옥천사 청동북을 비롯한 옥천사 대종, 지장보살도 및 시왕도, 조선초 향로 등 다량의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는 성보박물관이 있으며 사찰에서 템플스테이를 운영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1300여 년 전 신라 문무왕 16년 의상조사가 창건한 운흥사는 임진왜란 때 승병의 본거지로서 사명대사의 지휘 아래 6천여 명의 승병이 머물 정도로 규모가 컸으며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수륙양면작전 논의차 3번이나 이곳을 왕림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신라 성덕왕 5년 해발 549m의 무이산 정상 아래 자리 잡은 문수암은 의상조사가 거린 모습을 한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에게 이끌려 무이산에 오르다가 절경에 감탄하여 창건하였다는 설화가 전해지고 있으며 특히 화랑도 전성시대에 곡선 화랑들이 이 산에서 심신을 연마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거류산 중턱에 위치한 장의사와 신라 천년고찰의 역사의 맥을 이어오고 있는 계승사가 있습니다. 고성읍 무기산 일대에 입지한 송학동 고분군은 소가야의 중심 고분군으로 왕릉급 무덤에 해당되며 사적 제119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신라, 백제, 일본, 영산강 형식의 다양한 유물들이 확인되면서 당시 바다를 통한 교역과 교류로 성장한 해상왕국 소가야의 면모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유적지입니다. 고성박물관은 송학동 고분군 발굴조사의 성과로 2012년 5월 17일에 개관되었습니다. 고성의 역사와 문화를 상설 전시를 통해 한눈에 살펴볼 수 있으며 소가야의 고도로서 가야와 관련된 여러 유적과 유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성 탈박물관은 고성 오광대를 비롯한 경남 지역 탈놀이에 사용되었던 탈을 중심으로 신앙탈 및 창작탈 등 국내 탈들과 중국, 일본, 동남아시아 등 해외 여러 나라의 탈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고성지방에 전해 내려오는 가면극인 고성 오광대는 탈을 쓰고 춤을 추며 재담을 하는 전통 공연예술로서 고성 오광대 보존회 주관으로 매년 정기 공연을 개최하고 있으며 전수교육관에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성지방에서 농민들이 농사를 지으며 부르는 민요 고성농요는 고성농요 보존회 주관으로 매년 고성 들판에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하기에 즐거운 축제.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 어릴 적 순수했던 추억을 기리고 자연이 준 풍요로움을 즐기는 경남 고성의 축제의 현장. 자연이 선물로 준 청정지역 경남 고성의 맛길을 따라 신선함에 놀라고 건강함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청정지역 경남 고성의 매력에 흠뻑 빠져 있습니다. 자연의 선물을 간직한 곳, 문화의 시간이 공존하는 곳, 즐거움이 가득한 곳, 함께라서 즐거운 곳, 경남 고성으로 오세요.